도시환경위원회 소속 부천 제2선거구 출신 이선구 의원입니다. 신도시 조성으로 인한 원도심 주거지역의 인구 유출은 지역 공동체 붕괴는 물론 원도심 지역경제를 침체시키고 신도시 위주의 상권 형성은 원도심의 불균형을 가속시키는 것이 현실입니다. 지금은 원도심에 활기 넘치고 창의력 있는 도시로 탈바꿈해야 하는 전환기에 있습니다. 경기도에서 정비구역 지정이 해제된 지역은 2019년 6월 말 94개소에 달하고 있습니다. 노후화되고 열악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하여 정비구역으로 지정되었으나 사업성 저조 및 예산 부족으로 정비구역이 해제된 지역은 언제 다시 정비 사업이 추진될 수 있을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정비구역이 해제된 지역에 도시재생 및 정비기반 시설을 설치하기 위하여 경기도 도시주거 환경정비기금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을 제안드립니다.